사장님 LPG잖아요.
그래 LPG인데 어제 본 게 요거를 봤네.
이거랑 이거랑.
한번 들어볼까?
아니요. 이거 보면은 이게 물 데우는 거예요, 이거는.
예. 아, 그럼 이 하구가 있어야 된다.
사장님이 원하시는 대로. 화우야. 아, 그럼 이걸로 해야 돼요.
그리고 요거하고 해가지고 210만 원.
이건 20만 더 비싸요. 이거 150, 이거는 170.
내가 가 있는 거는 210만 원에서 10원도 더 없다. 그러니까 돈이
흥정은 붙이고 싸움은 말리라고 했죠.
이거밖에 안 필요하신 거예요. DC는 안 돼요. 지금 많이 DC 됐어요. 우리 수리도 하러 가야 되는데 너무 가격을 다 깎아가지고.
아니 그래 그것도 탕수육 멋지게 해갖고 세트로 해갖고 배달시켜줄게.
그건 아니, 집이 거긴데 이리로 올 필요는 없어요.
이리로 배달시켜준다.
우리 집 바로.
점심 때 집에 어디야?
왜냐면은 가격을 너무 많이 깎으면 우리가 이제 AS도 해야 되고 사장님 계속 봐야 되니까 그 마음이 또 틀리거든요. 사람이 너무 많이 깎으면 아, 나도 손해봤는데 이런 생각 들면 안 되니까 사장님도 손해 안 보고 나도 손해 안 봐야 되잖아요.
그런데 저기 거짓말한다고 나를 보고 한다.
계속 더 깎아달라는 손님의 요구. 정말 난감한데요.
피합니다.
전자레인지 안 필요해요?
응?
전자레인지.
싼 거 있어요?
전자레인지 하나 드릴게요. 서비스.
주소는 동래구 충렬대로.
와, 네. 네. 이게 이름 사인 좀 해주세요.
오랜 흥정 끝에 드디어 성사됐습니다.
내일 오픈인데.
이거 지금 오늘 보러 왔는데 내일 어떻게?
오늘 넣어갖고 내일 하지.
원래 저기 요리를 하셨었어요? 아니면은
하나도 할 줄 모릅니다. 근데 이제
선생님 그럼 원래는 저기 젊으셨을 때는 어떤 직업이셨어요?
원래 내 직업이 한의사입니다. 그 내가 이제 계획을 잡아가 하는 거야. 너 부지런하니까.
어,
이제 찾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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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 거야. 다른 사람들 드는 돈 3분의 1 들이고 하는 거야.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데 와가지고 중고로 이제 이렇게 하고.
그럼 쉽지요. 그렇지. 물어보고 알아보고 물어보고 알아보고 또 물어보고 뭐 알아보고 깎고 또 깎고 깎고 또 깎고 이래가. <laughs> 갑니다.
내일이 오픈인데 오늘 사러 왔다고요? 개업하는 사장님을 위해 서둘러 배송 준비를 합니다. 정성껏 닦고 수리했던 주방기기들이 새로운 주인을 찾아가는 길. 이 순간만큼 설레는 일이 또 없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갑자기 뛰기 시작하는 그녀.
아, 감사합니다.
시장 도로 상황으로 인해 차량이 들어오지 못했던 상황.
우여곡절 끝에 도착한 가게. 이곳이 손님이 내일 오픈한다던 중국집이군요.
안 맞는데?
요렇게 빼 따라요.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아이고, 이게 또 무슨 일입니까? 주방 입구보다 업소용 화구 너비가 커서 들어가지 못하고 있는 건데요. 내일이 오픈이라고 하는데 이거 어떡해요?
이 테이프 다 떼라.
아, 이거 이렇게 해서 눕히려고 붙이고.
아이, 다 떼라 다. 우리 그 바퀴가 온다.
바퀴 우리한테 이렇게 같이 다 예.
자, 이거 이렇게 바로 놔라.
아빠의 지휘 아래 화구를 옮겨보는데요. 어허, 이게 될까요?
내가
자, 밑에 분말을 떼라.
군맛 들어가. 자, 3일이라. 예, 하는 요령이 시간에.
와, 이게 들어가네요. 역시 30년 베테랑 아버지는 대단합니다. 드디어 주방기기들을 하나씩 들여놓는데요.
문 위에.
매 순간이 정말 아슬아슬합니다. 주방기기를 들여놓으니 제법 오픈 준비가 된 것 같은데요.
와, 무슨 번개불에 콩고 먹는 것도 아니고, 이거. 사진.
사장님 사진 찍을게요. 나가주시면 사진 찍을게요.
주방기기 세팅을 맞추면 사진을 찍어둬야 한다고 하는데요.
사진은 왜 찍어요?
아, 사진 찍어가지고 혹시나 다음에 누가 이렇게 찾는 일 있으면 현장 보여주려고요. 주방 어떻게 세팅해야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그때를 위해서. 사장님 갈게요. 대박 나세요.
예, 수고하세요.
네.
오후에 물건 갖다가 내일 오픈하는 게 가능하네요.
가능하죠.
<laughs>
생각보다 빨리 끝났죠. <laughs> 제가 빨리 끝난다 했잖아요. 우리 진짜 빨리 넣는다고. 여기도 지금 허가랑 사장님이 준비 다 해놓으셨거든요. 가스랑.
아,
근데 기계만 못 찾은 거예요.
음,
중고 기계를 못 찾아서 아까 말씀하시던데. 그러다 저희 쪽에 딱 있어가지고 약간 우리를 믿고 있었던 것 같아. 한 일주일 전부터 전화만 하고 안 오셨어요. 근데 전화로 계속 이러는 거예요. 어차피 살 거니까. 진짜 하셨네.
야,
일단 재밌거든요. 뭐가 재밌냐면 저는 예전에 직장 생활할 때 카페 하고 싶었고 저 식당에 맛집 가도 이런 거 차려볼까 이런 생각 하잖아요. 근데 제가 맨날 손님들 보면은 거기 식당 오픈하시는 거 보면서 대리만족. 거기 잘 되면 너무 뿌듯하고 그 손님들이 또 2호점, 3호점 하실 때 오면은 그게 진짜 너무 그런 게 행복해요. 약간 내가 뭔가 캐릭터 키우는 느낌? 그래서 처음에 오픈하실 때도 진짜 최대한 막 뭐 해드리려고 하고 뭐 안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제가 맨날 물어보거든요.
그런 대리만족도 있고.
그날 오후
여보세요?
응, 어, 어디야?
아, 지금 다큐 찍고 있어서 촬영 중이에요.
아니, 뭘 이렇게 많이 했어?
아, 부주.
어, 아, 어,
네가 결혼하니까 많이 했지.
어, 어.
어.
친구의 결혼식에 축의금을 낸 게 이번이 몇 번째인지 성아 씨도 좋은 인연을 만나야 할 텐데요.
저것도 진짜 시간 많은 사람들이 하는 거지.
결혼정보?
네. 저 그냥 막 전화로 이런 게 아니대요. 상담받으러 오라고 하는 거예요.
아, 가봤어요?
아, 가볼까? 그래도 약간 호기심이 생겨가지고 뭐 가봤죠. 근데 하진 않았어요.
어?
거기서 소개해주는 것도 후회할 것 같던데. 귀찮고 이럴 것 같던데.
언젠가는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면서도 문득문득 외로울 때면 왜 나는 이렇게 어려운가 답답하기도 하다고 합니다.